자, 보이세요, 보이세요, 보이세요.
난 한 개야.
제가 잘 보입니까? 잘 안 보여요?
잘 보여요.
네.
자, 큐!
자.
<laughs>
자, 오늘부터 자이브를 하실 건데, 자이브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6박자입니다. 6박자인데 어떻게 이루어져 있냐면, 하나, 둘, 하나, 둘은 링크, 그 다음에 셋, 넷은 chassé to the left, 다섯, 여섯은 chassé to the right. 하나, 둘은 링크예요. 연결. 자, 셋, 넷은 왼쪽으로 chassé, 다섯, 여섯은 오른쪽으로 chassé인데, chassé라는 건 발을 붙여간다라는 거예요. 발을 붙여간다. chassé는 발을 붙여간다. 자, 자이브에서 하나, 둘이 어디요? Lock and. 네, lock and. 여기가 링크예요. Lock이라고도 하고, lock은 이렇게 교차한다. 이렇게 다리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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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교차한다. 이게 교차한다. 자, 링크는 1, 2, 여기까지가 링크. 그 다음에 chassé to the left. 남자죠. 하나, 둘 붙여서 셋. 이렇게 붙여가야 chassé인 거야. 자, 5 and 6. 하나, 둘, 셋. 자, 이렇게 붙여간다. 그 다음에 다시 반복하면 1, 2. 자, 링크죠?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자, 이렇게 될 거고, 자, 여자 스텝은 마찬가지로, 자, 하나, 둘. 하나, 둘이 lock and이라고 했죠? Lock and. Lock and. 여기까지가 lock and. 그 다음 chassé to the right. 하나, 둘. 딱 붙여야 돼. 이게 chassé야. 셋. 하나, 둘, 셋. 자, 요렇게 반복하면은, Lock and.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자, 이렇게 되겠어요. 자, 이제 이해됐죠? 자이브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에서 하나, 둘은 링크야. 연결. 연결. 예, one, two. 하나, 둘. 자, 그 다음 셋, 넷은 남자 입장에서는 chassé. 왼쪽으로 chassé, 오른쪽으로 chassé. 여자 입장에서는 오른발이 링크, lock, 예. 그 다음에 chassé, 오른쪽으로 chassé, 왼쪽으로 chassé. 자, 이렇게 이루어져 있어요. 자, 이렇게 이루어져 있고, 자, 이게 전에 보면은 지루박에서 하나 발이 무슨 발이요? 이렇게 질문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지루박은 어떻게 돼 있어? 지루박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돼 있잖아. 그럼 하나, 둘이 뭐야? 링크야. 그러니까 이게 하나, 둘 이렇게 가는 거야. 그 다음에 셋, 넷은 뒤로 가고 다섯, 여섯 이렇게 되는 거고. 자, 또 하나, 둘이 이리로 가고 셋, 넷, 다섯 이렇게 가는 거야. 여자 입장에서는 오른쪽이 하나, 둘이 되겠죠? 자, 하나, 둘은 뭐냐 하면, 자, 쉽게 생각하면 하나, 둘은 준비하는 발. 준비. 그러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에서 하나, 둘은 준비. 그 다음에 셋, 넷은
이동.
셋, 넷은 작업한다. 어떤 오른쪽으로 돌려주거나 왼쪽으로 돌려주거나 어떤 행위를 한다. 그 다음 5 and 6는 같이 이동한다. 남녀, 리더와 팔로워가 같이 장소 이동. 자, 하나, 둘은 준비, 셋, 넷은 어떤 기술을 쓰는 거야. 기술을 쓰고, 다섯, 여섯은 남녀가 같이 장소 이동을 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6박자에서는. 자이브에서. 자, 그리고 이제, 라틴과 모던에서 스윙 댄스라는 게 두 가지가 있어요. 자, 왈츠에서는, 모던에서는 왈츠를 스윙 댄스라고 그러고, 라틴에서는 자이브를 스윙 댄스라고 그래요. 그래서 왜 스윙 댄스라고 하냐면, 스윙이 뭐야? 우리 놀이터에 가면 그네 타면 그네가 이렇게 앞으로 뒤로 왔다 갔다 하잖아요, 이렇게. 이게 스윙 아니야. 그죠? 그리고 우리 골프 치러 가면 이렇게 가서 이것도 뭐 스윙이잖아. 그죠? 자, 스윙을 하려면 뭐가 있어야 돼? 꼭지점이 있어야지. 꼭지점이 있고 밑에서 왔다 갔다 해야 이게 스윙 아니야. 그러니까 자이브 할 때 왜 스윙 댄스라 그러냐면, 자, lock and에서 chassé to the left, 여기서 힙이 여기 있었는데 하나, 둘, 셋 하고 요렇게 갔어. 스윙이잖아. 하나, 둘, 셋. 자, 요렇게 갔어. 스윙이죠? 그러니까 여자 스텝도 마찬가지요. 자, 하나, 둘, 셋. Lock and, 그 다음에 하나, 둘, 셋. 이렇게 가서 하나, 둘, 셋. 자, 링크 연결. 1, 2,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자, 이렇게. 이제 스윙이 뭔지 알겠죠? 자, 왈츠는 뭐야? 1. 여기서부터 슝. 이 스윙이잖아. 1. 슝. 스윙이잖아. 그죠? <clears throat> 그래서 볼륨 댄스에는 라틴 댄스와 모던 댄스 두 가지가 있는데, 라틴에는 자이브, 룸바, 자, 삼바, 파소도블레 이렇게 되고 모던에는 왈츠, 탱고, 퀵스텝, 폭스트롯, 비엔나 왈츠 이렇게 있어. 그리고 옛날에 성경책 읽어보니까 성서 밖에 성서라고 돼 있더라고. 근데 우리도 라틴 밖에 라틴이 또 있어. 그게 뭐야? 살사, 메렝게, 바차타. 이거도 라틴이야. 근데 영국 애들이 얘네는 빼버렸어. 또박시켜버렸어. 그래가지고 얘는 라틴이라고 안 불러. 그러니까 라틴 댄스 그러면 영국 무용교사협회에서 5개 이렇게 묶은 거를 우리는 라틴 댄스라고 배운다. 근데 이제 라틴에는 살사, 메렝게, 바차타도 있다. 이걸 알아두시고, 자, 그 다음에는 자이브를 하려면 우리가 춤을 할 때 어떤 내용이 들어있냐면 체중 이동과 무브먼트야. 체중 이동과 무브먼트가 들어있어야지만이 춤이 완성이 되는데, 중요한 건 뭐냐면 중요한 거는 체중 이동과 무브먼트, 몸을 쓰는 거 두 가지. 체중 이동, 몸 쓰고, 체중 이동, 몸 쓰고 이렇게 돼 있어. 룸바도 마찬가지야. 룸바는 2, 3, 4, 1 요것만 하면 뭐야? 체중 이동. 근데 그 사이사이에 N2, N3, N4. 그러면 N이 뭐야? 몸 쓰는 거. 그러니까 자이브도 라, 엔, qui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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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uick 하면 몇 개요? 8개잖아.
그러니까 8개.
네?
8개 맞네.
맞잖아.
8개, 8개. 네, 8개.
<laughs> 근데 우리가 여기다가 사이사이에도 뭘 찡겨 넣어야 돼. 뭐? 몸 쓰는 거, movement, and count를 넣어야 돼. 그러니까, 자, 이제 자이브를 하려면 몸을 이렇게 똑바로 세우는 게 필요해. 이렇게. 이 축을 만들어 놓고, 자, 여기 축이 이제 왼쪽에 있었는데, lock in을 하려면, 후. 자, 이렇게 and 몸을 바꾼다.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바꾸는 거예요. 에. 그 다음에 체중 이동. 라. 그 다음에, 아, 이렇게 몸을 바꿔줘야 돼. 그 다음에 에. 여기까지 올라와. 여기까지 링크잖아. 그다음 왼쪽으로 사스 하려면, and 몸을 바꿔서, quick, quick 하고, 그 다음 왼쪽으로 갈 거니까 몸을 바꿔서, quick, quick. 에, 이렇게 하면 오른쪽으로 다시 스윙, 왼쪽으로 스윙이 된 거야. One and two.
And quick, quick, and까지 해야 스윙이 다 끝난 거야. Quick, quick, and까지 해야지 왼쪽 스윙이 다 끝난 거고. One and two, and quick, quick, and quick, quick, and. 자, 이렇게 된 거죠. 자, 남자 스텝도 마찬가지. 남자 스텝은 오른 왼발 lock in 할 거니까 오른쪽으로 몸을 세웠을 때 이쪽 판이 앞이 되잖아. 자, and 하니까 이쪽이 왼쪽 이쪽이 앞이 됐어. One and 몸을 바꿔서 two 올라가서 and 몸을 바꿔주고 quick, up, quick, and quick, up, quick, and good. Lock, again. 그 다음에 and quick, up, quick, and quick, up, quick. And. 자, 이렇게 하면 되겠죠? 이제 기본적인 설명은 끝났고, <clears throat> 자, 이 지금까지 설명해 드린 내용을 어떻게 표현해야 되냐면, 자이브의 리듬은 딴 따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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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이렇게 나가. 딴 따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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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리듬이 딴 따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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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이렇게 나간단 말이야, 리듬이. 그러니까 우리도 movement와 체중 이동을 이 리듬에 맞춰서 a one, a two, 아단 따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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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단. 벌써 갔어? 아단 이렇게 해야지. 단 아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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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단. 자, 이렇게 하면 되고, <clears throat> 남자 스텝도 마찬가지로 자, 어디가 짧아? 여기 가져오면 돼. 아, one, 아, two, 아, three, 아, four, 아, three, 아, four, 아, one, 아, two, 아, three, 아, four, three, 아, four, 아, one, 아, two, 아, three, 아, four, 아, three, 아, four. 자, 이렇게 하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하시면 되고, <clears throat> 아유, 자이브를 배웠는데 나 물탁 다 나갔어. 이런 사람들이 있었는데, 그 중요한 건 뭐냐면은, 마루를 딛고서 올라간다. 이렇게 올라가야 이 근육이 pumping이 되겠지, 이것이. 근데, 탁, 탁, 이제, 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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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다리 작살나잖아. 왜 땅바닥에다 왜 망치질을 하고 지랄들이요. <laughs> 자, 자이브를 할 때는 올라갈 때 계단을 어떻게 딛고 올라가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그래야 이 다리 근육이 쓰여서 자이브라는 춤을 추면은 다리 근육이 탄탄해지는 거야. 근데 괜히 자이브 하니까 락! 끽! 끽! 여기 망치질을 막 하는 거야. 그러니까 관절이 다 나가지. 관절이 튼튼해야 되는데. 아유, 좋다. 자, 자이브 할 때 어떻게 한다고? 올라갈 때는 딛고 올라간다. 자, and one 올라갔잖아. 아, two 딛고 올라가. 아, 여기 봐봐. Quick, quick, 아, quick, quick. 아, 올라가니까 뒤꿈치가 뜨잖아, 이렇게. Quick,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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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uick, 이렇게. Quick, 아, quick, 아, quick, 아, quick, 아, quick, 아, quick, quick, 아, quick, 아, quick, 아, quick, 아, quick, 아, quick. 됐다. 자, 이제 알겠죠? 자이브 할 때는 딛고 올라간다. 왜? 딛고 올라가면 어떻게 돼? 근육이 힘을 쓰잖아. 그러니까 근육이 펌핑이 되는 거야, 이렇게. 그래서 하체 근육이 좋아지는 거예요. 관절 근육하고. 자, 여기까지 하시고.